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이천이십일 년에 나오는 sci-fi 어, 공상과학 영화 티비 시리즈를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오네요. 우선에는 Sweet Tooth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 만화 소설을 시리즈로 한 건데요. Sweet Tooth는 어, sweet은 이제 아시다시피 달콤한 이런 거죠. 매드맥스 meet 뱀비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픽 어, 소셜 시리즈를 기반으로 하는 이 포스트 아포칼립스, 어, 이게 사람은 절반은 사람이고 절반은 사슴 잡종이 겪어가는 세상의 다양한 신비에 대한 그런 어, 만화 영화예요. 만화 영화인데 넷플릭스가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이상한 프로젝트의 어조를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넷플릭스는 이것을 가족 친화적인 동화책 모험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오면 어, 보셔야 되지만 아직까지 어, 좀 어, 모호한 상태에 있긴 있습니다. 유명한 공포영화 감독인 짐 마이클 어, 하고 같이 이렇게 제작을 한다고 하고 이 프로젝트는 베스 슈워츠 어, 예, 하고 같이 쇼에서 그죠? 그러니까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만나서 합니다. 크리스티나 햄, 넷플릭스의 작가, 공동 작가죠. 사브리나 를 만들었던 사람이고, 이런 사람들이 초현실적인, 어, 또, 어, 동화책 같은 가족 친화적인 이런 어, 소셜 시리즈로 Sweet Tooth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비오에서도 공상과학 영화 시리즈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나올 공상과학 영화 The Last of Us. 그죠? 에이치비오에서 어, 마지막에 우리 이런 거를 하는데 비디오 게임 영화입니다. 이것은 티비가 각색을 해서 어, 디, 예, 티비 영화인데 그죠? 비디오 게임 같은 그런 영화. 어, 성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이런 많은 어, 에이치비오에서 그죠? 이것을 굉장히 이제 어, 많은 홍보를 해서 유명한 티비 장르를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게임, 예, 비디오 게임 영화도 나온다.
헤일로 쇼타임, 이거는 쇼타임에서 나오는 건데, 그죠? 헤일로라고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될 매우 인기 있는 비디오 게임에 또 다른 큰 예산을 집어넣는 티비 버전으로 나올 거고요. 이천십삼 년에 스티븐 스필버그 제작사가 엠블린 텔레비전에서 개발했으며 전염병이, 코로나 전염병이 발생하기 전, 어, 전에 어, 제작이 대부분 완료되었는데 재촬영으로 최종 컷을 못 찍어가지고 다시 찍어가지고 내보내려고 합니다. 어, 우리의 마지막 어, 프로젝트가 비디오 게임, 그죠로, 그죠? 굉장히 이제 재미있는 헤일로 게임입니다. 이것도 헤일로도 어, 비디오 게임, 비디오 게임을 영화화하는 이런 것, 주로 뭐 외계인 숫자적인 뭐 공상과학 이런 거라고 합니다. 넷플릭스에서는 또 샌드맨을 또 내놓습니다. 샌드맨. 많은 사람들이 그 닐 게이만의 상징적인 그래픽 소설 시리즈 영화, 어, 이런 것을, 어, 시도를 했지만은 성공하지는 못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나오는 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샌드맨의 적응에 대한 이야기 있었지만은 이천십구 년이 돼서야 이 제품을 생산하기에 된 거다. 그죠? 이것은 지금 넷플릭스에서 샌드맨이라는 공상과학 영화가 나온다. 자, 반지의 제왕을 아마존이 또 만들어서 반지의 제왕이 시리즈로 나옵니다. 반지의 제왕. 어, 자, 새로운 반지의 제왕 티비 시리즈가 나온다. 아마존에서 이제 제작하는 겁니다. 아마존은 이천십칠 년에 토키엔의 클래식 시리즈에 대한 권리를, 그죠, 돈을 주고 이억 오천만 달러를 주고 샀어요. 블록버스터 티비를 기획한 거죠. 최소 다섯 개 시즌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반지의 제왕 티비 시리즈 최초 다섯 개 시즌, 각 시즌에 제작하는데 일억 달러가 듭니다. 일억 달러 곱하기 천을 해보세요. 그죠? 천억 달러, 천억만, 천억만입니까? <laughs> 자, 이 시리즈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지만은 토키엔의 반지의 제왕 사건이 발생하기 수천 년 전에, 어, 시작은 그죠. 반지의 제왕이 그 사건이 일어나기 수천 년 전부터 스토리를 만들어 나간다 이런 거죠. 왕자의 게임 수준의 인기에 도달할지, 아무튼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 이제 큰 문제다. 이천이십일 년 되어서 반지의 제왕 시리즈가 크게 부상할 것이다. 크게 뜰 거다.
그 다음 메이트릭스 포가 나옵니다. 메이트릭스 쓰리까지 나왔는데 메이트릭스 포 워너브라더스에서 이렇게 총알이, 그죠? 어, 이 사람을 총격을 가해도 그 이 사람 앞에서 다 총알이 떨어지는 거죠. 툭툭 떨어지는 거죠. 이 사람이 어, 메이트릭스 포가 나옵니다. 어, 키아누 리브스가 메이트릭스 포에도 니오로 돌아옵니다. 니오. 어, 그 다음에 워너브라더스가 만드는데 수년 후 오래된 시리즈로 시작하는 것이 뭐 다시 위험하다. 매트릭스가 나온 지 지금 수년이 됐죠. 위험하다고 합니다만은 자, 메이트릭스 포가 다시 나옵니다. 누군가 그것을 해야 한다면은, 그죠? 스타 키아누 리브스와 함께 돌아온 오리지널 삼 부작 뒤에 어, 라나 어, 바초브스키 또 거기에 참여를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가 아는 것은 영화가 리메이크나 재부팅이 아니라 처음 새 영화의 이야기를 계속할 거다. 그러니까 그, 어, 리메이크, 옛날 것을 그대로 리메이크하는 것도 아니고 재부팅하는 것도 아니고 새로운 스토리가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로 이야기를 계속할 것이다. 어, 메이트릭스 포입니다. 원래 영화는 액션 영화 제작의 획기적인 재창조로 유명했다. 아, 오케이. 스릴러입니다. 그죠? 스릴러. 어, 그 다음에 회상이라는 게 있어요. 워너브라더스에서. 이게 전부 다 사이언스 픽션입니다. 아, 공상과학 영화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어, remini, reminiscence입니다. 그죠? 어, 회상, 회상하는 거예요. 옛날을 되돌아보는 겁니다. Reminiscence인데, 배우, 어, 자, 조나산 놀란과 함께 에이치비오 에스에프 시리즈 웨스트월드의 공동 제작자인 레미니센스는, 레미니센스를 만드는 사람은 리사 조이의 솔로 작가, 감독의 데뷔작으로 레미니센스가 나옵니다. 웨스트월드는 창, 결코 창조적인 이런 성공물은 아니지만 확실하게 공상과학 테마 아, 이다. 재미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휴 잭맨이 출연한 레미니센스는 사람들이 유료로 핵심 기억을 다시 경험할 수 있는 가까운 미래 세계를 이야기를 한다. 조이는 확실하게 큰 예산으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는 유명한 사람이고, 그녀의 남편은 지금까지 만들어진 최고의 기억력 게임 메멘토. 메멘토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금방금방 잊어버리니까 자기가 미리 기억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팔에도, 팔뚝에도 써놓고 뭔가 군데 써놓죠. 어, 메멘토 중 하나 이야기를 생각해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또 엑스와이지 필름에서는 듀얼을 만듭니다. 듀얼. 듀얼이라는 게 연인을 두고, 그죠? 어, 총, 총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 여인을 차지하기 위해서 듀얼. 자, 작지만 인상적인 두 장편 영화가 어, 라일리 스트린, 스트린스가 진정으로 위대한 뭔가 첨단 이런 영화를, 그죠? sci-fi를 제작하고 듀얼은 유명한 공상 과학 소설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영화화된 것도 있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론 폴, 제시 아이젠버그, 카렌 길란 이런 사람들이 주연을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고전적인 공상과학 어, 클론을 가지고 노는 이야기인데 어, 그녀의 가족이 다가오는 죽음을 처리하도록, 그죠? 자신의 클론을 만들어요. 불치병인 여성이 자신의 클론을 만드는데 기적적으로 병에서 이제 나아요. 나았는데 두 사람 다 살아남았기 때문에 누구 한 사람 죽어야 해요. 그래서 이제 한 사람 죽여야 하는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해결책이 법원에서 명령한 죽음에 대한 판결인데 재미있습니다. 배틀스타 캐릭터 피콕에서도 어, 갤럭티카, 배틀스타 갤럭티카 이렇게 해서 어, 티비 시리즈가 나오고요. 어, 카우보이 비밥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만화 영화도 또 만들어냅니다. 컬트 일본 애니메이션에 익숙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사. 리메이크 아이디어가 얼마나 흥미진진한지 즉 이해할 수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놀라운 놀라운 놀라움 중에 하나다 이렇게까지 <laughs> 이야기를 하고요. 어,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어, 넷플릭스에서 여러 가지를 많이 하네요. 그죠? 어, 카우보이 비밥도 만들고, 그죠? 요거는 피콕에서 만드는 거고, 이게 듀얼입니다. 그죠? 듀얼은 엑스와이지 필름이고요. 레, 레미니센스는 자, 회상이라는 거고, 워너브라더스에서 공상과학영화. 아, 이건 꼭 봐야 되겠어요. 메이트릭스 포가 나오네요, 올해. 메이트릭스 포 나오고, 그 다음에 반지의 제왕이, 그죠? 시리즈가 다섯 개가 나옵니다. 다섯 개. 굉장히 길게 새로운 스토리로 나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가 어, 기대해야 할 에스에프 판타지 티비 영화 뭐 어떤 것이 있느냐 살펴보았습니다. 자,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